십삼. 사람을 보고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또한 교회 성도님들이 종종 토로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목회자 사이에서도 종종 듣는 말입니다. 어느 교회든 꼭 목회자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인들 중에서도 사람 때문에 실망을 하여 교회에 안 나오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분이 목회자라서, 장로님이셔서, 집사님이셔서 더 괴롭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처음부터 기대감이 없어서 실망할 것도 없지만 믿는 사람이 괴롭히면 너무 화가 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희들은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실망합니다. 여기서 저희들이 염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으로 단순하게 구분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목사님이, 어떻게 장로님이, 어떻게 집사님이 라고 하면서 구분해서도 안 됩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이 그냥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이라고 특별히 잘해주거나 별 문제 없을 거라고 기대하면 안 됩니다. 기대하면 실망합니다. 왜냐하면 믿는 사람이라는 정의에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갖게 됩니다. 이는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말은 잘못된 말입니다. 열을 봐야 열을 압니다. 급하게 결론 내리면 잘못된 관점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가 무엇을 믿느냐, 얼마나 믿느냐, 어떻게 믿느냐 등 따져볼 것이 많습니다. 목사님이기 때문에, 장로님이기 때문에, 교인이기 때문에 이런 정의를 내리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의인과 죄인이란 개념은 성경 안에서는 선명하게 대조를 이루지만 실제로는 우리 안에 함께 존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의인이며 죄인입니다. 동시에 죄인이며 의인입니다. 마음속에 치열한 싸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구분하긴 어렵습니다. 다윗은 말년에 이런 시편을 씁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다윗은 인생의 여러 우여곡절을 다 겪었습니다. 시골 목동에서부터 이스라엘의 왕에 이르기까지 인생의 아래와 위를 다 경험해 보았습니다. 모든 적국들을 다 물리쳐서 나라의 평안을 누릴 때도 있었고 또한 자기 자식에게 쫓겨 도망가기도 하면서 인생의 쓴맛, 단맛, 신맛, 떫은 맛 다 본 사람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온갖 사람들과 인생의 산전, 수전, 수중전, 공중전을 다 치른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런 그가 귀인을 의지하지 말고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 절에서 그 이유를 말합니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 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의지한다는 것은 든든하기 때문에 의지하는 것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의지하는 대상이 무너집니다. 호흡이 끊어지고 즉시 흙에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우여곡절이 많았던 다윗은 귀인과 어떤 인생에도 의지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아마 다윗은 이렇게 노래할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내가 믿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주만 바라보면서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세월을 지내놓고 살아보니 예수님 밖에 없더라. 예수님 밖에 의지할 것이 없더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기댈 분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삶의 한순간이라도 그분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 모두 죄인일 뿐입니다. 죄인을 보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처음부터 자격 미달이었습니다. 목회자이든 장로님이든 오랫동안 신앙을 했던 분이든 그들은 먼저 죄인입니다. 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며 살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나에게 실망을 주는 사람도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입니다. 불쌍한 영혼입니다. 사람을 보지 말고 죄인된 나를 사랑하시고 참으시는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